소라고 생각을 해요. 그 한 곳만 바라보고 달리는 성격이란 말이에요. 안녕하세요. 건국대학교 수의예과 19학번으로 재학 중인 이창윤이라고 합니다. 수능 성적이 이 정도까지 나올 거라고는 예상을 못했어서, 그래서 맨 처음에 수능을 보고 나서도 합격이라도 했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으로 이곳에 지원을 하게 되었었는데, 글로벌 리더 장학 1급 그거를 보면서도 실감이 안 나서 몇 번은 봤던 것 같아요. 그걸. 부모님도 처음에 많이 놀라셨고 눈이 잔뜩 동그래지셨죠.
제냥 한번 해주세요.
<laughs> 예? <laughs> 그리고 주변 친구들도 그거에 대해서 많이 놀라더라고요. 저보고 너가 이렇게까지 대단한 애인 줄은 몰랐다는 반응이 대부분이었어요. <laughs> 우선은 건국대학교 입학장학에 총 5가지가 있는데요. KU 글로벌 리더 장학 1에서 2급, 상어 1에서 5급, 우수 입학장학, 교비장학, 이루원 특별장학 이렇게 총 5가지가 있거든요. 여러 가지 혜택이 있는데요. 첫 번째는 6년 동안 등록금이 전액 면제가 되고요. 기숙사 우선 선발, 기숙사비 전액 지원을 해주고 학업 장려금으로 6년 동안 3,600만 원을 지원을 해줍니다. 석사, 박사 학위를 따기 위해서 공부를 할 때 그 등록금을 전액 면제를 해주고요. 다른 나라에 교환학생으로 선발이 되어서 교환학생으로 갈 경우에 그 비용 500만 원을 지원을 해줍니다. 이 장학금을 받더라도 이거를 6년 동안 계속 주는 것이 아니라 장학금 혜택을 유지하기 위해서 맞춰야 되는 기준치가 있는데, 학기마다 12학점 이상 이수를 해야 되고 또한 평균 평점 3.6 이상이 나와야지만 그 장학금을 유지를 할 수 있습니다. 1학기 때 좀 많이 방황해서 유지를 못했죠. <laughs> 공부 내용이 너무 다르고 해서 그거에서 많이 방황을 했던 것 같아요. 우선 이런 장학 혜택을 마련해 주신 거 건국대학교 너무 감사드리고 학점 잘 유지해서 열심히 잘 받아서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사랑합니다. <laughs> 수의과 대학이 있는 대학이 전국적으로 그렇게 많지 않아요. 건국대학교 수의예과가 그중에 탑이라고도 볼 수 있을 정도로 수준이 높다고 들었었거든요. 교수님들도 실력이 매우 높으실 거고 커리큘럼도 잘 짜여 있을 거고 지원도 잘 될 것 같아서 이 학교에 진학을 한 것 같아요. 그리고 1학년 때 수업을 들어본 바로는 그게 맞는 것 같고요. 힘든 점은 좀 학업면이죠. 이게 의학 계열이다 보니까 제일 힘든 과목이 의학 영어 외우는 거였어요. 그리고 그 용어들이 엄청나게 많거든요.
가장 외우기 어려웠던 단어.
사실 중간고사 보고 나서 완전히 백지가 돼버렸어요. 또 중간고사 때 외웠다가 기억이 나는 게 별로 없어요. <laughs> 좋게 말하면 정직하게, 안 좋게 말하면 좀 멍청하게? 암기해야 되는 것 같은 경우에는 예를 들어서 과학탐구 같은 경우에는 정리본을 일단 하나를 한 단원이 끝날 때마다 만들고 나서 이틀이나 3일 후에 A4 용지에다가 기억나는 대로 다 적어놓고 전에 정리한 거와 비교를 해서 기억을 못한 것들이 있다 하면 그것도 다시 한번 정리를 해서 그것도 반복을 하고 외웠었어요.
주구장창 했네요.
사실 그랬어요. <laughs> 우선 학업면에서는 고등학교 때에 비해서 많이 깊이 있고 또 다른 공부를 하다 보니까 방황한 면이 오래 있었어요. 그 부분에서는 좀 힘들었는데 앞으로 더 학교를 다니면서 고쳐나가고 해결해 나갈 생각입니다. 옆 동네 한양대 친구가 우리 학교 와서 한번 학교 구경 좀 해달라. 거의 산이더라고요. 계단도 그냥 평상시 계단보다 가파르게? 그 친구가 건국대 왔을 때 대놓고 얘기했었죠. 넌 축복받은 거라고. 평지 있는 게 어디냐고. 일감호에 대해서는 평이 달랐었죠. 밤에 온 친구들은 아 많이 예쁘다 했었는데 낮에 온 친구들은 저 섬 하얀 거 뭐니 하면서 다 새똥이에요. <laughs> 이게 동물 같은 경우에는 말을 못 하잖아요. 그래서 본인이 어디가 아프다, 아니면 본인이 어느 면이 불편하다, 어느 면이 기분이 좋다, 이런 거에 대해서 말로 표현을 못하니까 아직 말을 못하는 신생아들과 저는 비슷하다고 생각을 해요. 동물들한테도 본인들이 살아갈 권리, 행복할 권리가 있잖아요. 그래서 저는 말 못하는 권리나 그런 복지 같은 거를 대변을 해줄 수의사가 되고 싶습니다. 진짜 모르겠어요, 그거. 근데 네. 친구들한테 물어봤었는데 얘네는 농담 삼아서 막 그러더라고요. 소라고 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왜 했더니만 장학금 뺏겨서 화난 성난 황소라고 하라고. <laughs> 소라고 생각을 해요. 어떠한 목표가 있으면 그 한 곳만 바라보고 달리는 그러한 성격이란 말이에요. 시련이나 아니면 어떤 일이 있어가지고 그거를 멈추고 싶은 때가 있잖아요. 최대한 인내를 하고 제가 다 참고 견뎌내면서 결국에는 그거를 끝까지 완수를 하는 그러한 스타일이어서 저는 제가 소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기 앞에 카메라 보고 음매 한 번만 해줘요. 한 번만 해줘, 마지막.
잠시만요. 마음의 준비 좀 하고. <laughs> 매, 매, 매. 우선 건국대학교 내에 많은 실력 있는 교수님들이 있으셔서 본인이 들을 수 있는 가장 알찬 수업을 들을 수 있을 거라고 제가 장담을 할 수 있고요. 그리고 건국대학교 내에 많은 장학제도가 있어서 본인이 공부에 전념을 하고 싶다, 아니면 건국대학교에 들어와서 어떠한 활동을 하고 싶다라는 그러한 의지가 있다면 건국대학교 내에서 많은 도움을 받을 수 있을 거예요. 아, 그리고 하나 더 있습니다. 건국대학교는 평지라서 그 부분이 매우 좋습니다. 짱이에요.